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누군가 내 상표와 혼동을 일으키는 상표로 부당한 이익을 얻고 있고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있다면 서둘러 법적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처럼 지식재산권, 저작권, 상표권 침해로 인해 피해를 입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상표법은 선출원 주의가 원칙입니다. 먼저 출원한 사람에게 그 권리가 주어진다는 것인데요. 내가 만든 상표를 등록하지 않은 채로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더라도 일 개월 전에 같은 상표를 등록한 사람이 있다면 다시는 내가 만든 상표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즉, 법적으로 인정받으려면 상표를 우선적으로 등록해야 합니다. 상표를 등록하면 지정상품에 대해 등록상표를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적극적 권리와 다른 제삼자가 동일하거나 유사한 상품에 사용하는 것을 배제하는 소극적 권리가 부여되어 자신의 권리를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등록하면 십 년 동안 상표권이 존속되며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작권, 상표권 침해 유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동일범위 침해, 유사범위 침해, 간접 침해 등이 있는데요. 어느 정도의 범위에서 침해되었는지는 법률 전문인과의 상담을 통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처벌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이 나의 상표를 도용하여 소득 활동을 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나에게 손해를 끼쳤다는 사실이 입증된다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형사처분으로는 상표권을 침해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송 자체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상대방이 판결이 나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상표를 사용하여 이득을 취할 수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소송 전 가처분을 걸어 두어야 합니다. 또한 소송을 진행하기 전 상대에게 내용 증명을 먼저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등록일이 언제인지 어떤 부분이 유사 혹은 동일한지 기재하며 전량 회수 등의 절차를 요청하고 향후 어떤 절차를 밟을 것인지 명확하게 기재하여 전달해야 합니다. 또한 이를 위반할 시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다는 법적 조치까지 함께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작권, 상표권 분쟁일 경우 일시적 피해뿐 아니라 추후 브랜드 이미지와 직결되는 경제적 이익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표권 침해 행위가 맞는지, 고의성이 있는지 등에 대한 법적 검토가 수반되어야 할 텐데요. 저작권이나 상표권 문제로 고민이시라면 관련 분야 소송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신속하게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